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다음은 하수도과 소관 업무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겠습니다. 고상영 하수도 과장님 나오셔서 감사 목록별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하수과장 고상영입니다. 보고에 앞서 배석한 팀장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봉해수 하수행정팀장입니다. 한병철 하수시설팀장입니다. 민병우 하수관리팀장입니다. 윤상근 오수관리팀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3년도 하수도과 소관 행정사무감사 자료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2022년도 행정사무감사 처리 현황입니다. 행정사무감사 시정 및 처리 요구 공통사항으로 110쪽부터 113쪽까지입니다. 먼저 110조 행정사무감사 자료 작성 철저에 대해서는 동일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정확한 검토 및 확인을 통해 업무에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111조 공유재산 자료 작성의 일관성 및 공유재산 관리 철저는 2022년 안성시 하수도 공기업 특별회계 자산 재평가 용역을 통해 하수도 시설 자산 현황 조사 및 자산 평가를 실시하였으며 자료 작성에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112조 하도급 부조리 근절대책 강구 및 공사감독 철저는 2022년도 하도급 현황 분석을 통해 공종별 특성을 파악하고 도급액 3천만 원 이상 공사기간 30일 초과 건설공사는 하도급 지킴이 시스템을 통해 자금 지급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113조 공사 완료 시 공사 물량, 자재 물량 등 검수조서 작성 철저는 공사 완료 시 주요 자재 검사 및 수불부 확인을 통해 검수조서 작성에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113쪽부터 115쪽 행정사무감사 권고사항으로 113쪽 민원 발생 시 시민 중심의 적극 행정 필요에 대해서는 필요한 신속한 민원 처리 및 인허가 업무 처리 개선을 완료하였으며 114조 행정 환경 변화에 따른 부서 간 협업 시스템 구축은 팀별 민원 처리 현황을 공유하고 부서 간 협업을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115조 재생 재료를 통한 하수도관 이용 검토는 현재 조달청에 등록된 재생 재료를 활용한 하수관은 KS 인증을 획득하지 못한 제품으로 향후에 표준 규격에 따른 KS 인증을 획득한 제품 생산 시 사업에 적극 반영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3쪽부터 15쪽까지 부서별 공통사항입니다. 3쪽에서 4쪽 3억 원 이상 사업 추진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사업 추진 현황은 총 17건으로 준공 1건, 공사 중 1건, 공사 준비 중이 1건, 용역 및 실시 설계 중이 9건입니다. 안성 공공하수처리시설 개량사업은 금년도 5월에 준공하였으며 안성 공공하수처리시설 증설사업은 현재 70%의 공정률을 보고 있으며 금년도 연말까지 시운전 목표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업별 세부 내용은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4조 경기도 감사 및 안성시 자체감사 지적사항 처리 결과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2022년 경기도 감사 지적사항으로는 시정 3건, 안성시 자체감사 지적사항은 시정 1건, 통보 1건, 주의 훈계 및 주의 1건으로 관련 법령을 숙지하여 동일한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업무 추진에 철저를 기하겠습니다. 5조 감사원 감사 및 국민권익위원회 지적사항 처리 결과부터 6조 투자심사 대상 사업은 조건부 승인의 경우 세부 이행계획 및 현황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7쪽입니다. 하수도과 소관 공유재산 건물 현황으로 500톤 이상 공공하수처리시설이 6개소, 500톤 미만 소규모 공공하수처리시설이 10개소, 분뇨처리 및 가축분뇨처리시설이 각 1개소, 하수슬러지 처리시설이 각 1개소 등으로 총 19개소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의 지방공기업 결산기준 및 자산평가 관리요령에 따라 공유재산의 현재 가치는 매년 결산감사 결과를 반영하여 재산정하고 있습니다. 세부사항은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8쪽입니다. 임차 건물 현황은 해당 사항이 없으며 읍면동 방문 건의사항 추진 현황으로는 야춘마을 주변 오수 처리 개선 등 5건의 건의사항에 대하여 추진 중에 있으며 시민 불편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예산 확보 및 단계별 사업 추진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9조 각종 위원회별 운영 결과는 하수도 관로 정비 임대형 민간투자사업 BTL 사업에 대한 운영사의 운영 실적을 매 분기별로 사업성과평가위원회를 운영하고 있으며 총 5회 개최했습니다. 각종 위원회별 위원 공모 실시 현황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다음은 10쪽부터 12쪽 부서별 업무 추진비 집행 현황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12쪽부터 13쪽 집단민원 처리 현황 및 진정 및 민원 불허 반려 처리 현황, 인허가 민원 보완 지시사항 현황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13쪽 공사 하도급 현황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14조부터 15조 공사 사후관리 현황은 총 21건이며 자세한 사항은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16조부터 21조 소관별 추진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안성시 하수처리 현황입니다. 2022년 하수처리 구역 내 하수처리량은 1923만 3,015톤이며 하수처리 구역 면적은 37,392제곱킬로미터이고 하수도 보급률은 인구 대비 77.7%입니다. 2023년 4월 말 기준 하수처리 구역 내 하수처리량은 439만 5,585톤입니다. 하수도 미처리 구역에 대한 처리 계획으로는 개발계획 승인 등 실질적인 개발계획이 가시화된 지역은 안성시 하수도 정비 기본계획 변경에 최대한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17조 다음은 하수 사용료 부과 징수 현황으로 2022년도 하수 사용료 연 21만 4,619건에 105억 860만 6천 원을 부과하여 103억 2,044만 8천 원을 징수하였으며 1억 8,815만 8천 원이 미납되었습니다. 2023년 4월 말 기준 하수 사용료는 5만 4,365건에 26억 7,961만 4천 원을 부과하였으며 25억 2,179만 9천 원을 징수하였습니다. 미납액에 대하여는 매달 독촉장을 발송하여 체납 독려 중에 있으며 미납액에 감사하고 있으며 분기별 징수 계획을 수립하여 체납 관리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하수처리구역 내 공동주택 오수펌프 설치 운영 현황입니다. 공동주택 오수펌프 설치 운영 중인 공도읍 소재 8개 아파트 중 주운청설 아파트는 자연유화 방식이고 상가는 펌프 시설을 운영 중에 있으며 나머지 7개 아파트는 오수펌프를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18조 하수처리 구역 내 일반주택 자가펌프 설치 현황입니다. 자가펌프 설치 현황은 공도읍의 10개소 지역에 130개소입니다. 다음은 소규모 하수처리 시설 설치 추진 현황입니다. 우리시 원곡면 성은리 일원 산직 소규모 공공하수처리 시설 설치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1일 85톤을 처리하는 시설로 2022년 5월 기본 및 실시설계 용역을 착수하여 2025년 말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19조 하수처리 시설 증설 추진 현황입니다. 안성 공공하수처리 시설 증설 사업은 한국환경공단과 사업시행 위수탁 협약을 체결하여 일일 하수처리 용량 10,000톤을 증설하는 사업으로 2021년 8월 착공하여 금년도 말 시운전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원곡 공공하수처리시설 증설 사업은 일일 하수처리 용량 1,300톤을 증설하는 사업으로 2022년 6월 기본 및 실시설계 용역을 착수하였고 2025년 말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하수도과 소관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 자료에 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상영 하수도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에 앞서 몇 가지 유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위원님들의 질의 시 답변은 이해가 쉽도록 간단 명료하게 하시기 바라며 위원님들께서 자료 요구 시에는 감사에 차질 없도록 신속하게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네, 정통훈 의원님.
네, 정특원 의원입니다. 질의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하수 관로를 계속 만들고 계시잖아요. 설치.
네.
근데 이게 지금 시내권은 그래도 좀 좋은데 이게 농촌 쪽 어떻게 지금 이제 마을 주민들이 모여 사시는 곳들은 그나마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좀 모여 있지 않는 곳들 그래가지고 그 하천이라든지 계곡과 인접해 계신 곳들은 자 어떤 대책을 갖고 계십니까? 지금 본 의원이 이 질문을 왜 드리는지 과장님 지금 짐작이 가시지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그 식당에서 오폐수가 하수로 저기 하천으로 직접적으로 지금 버려지고 있는 곳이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거기에 대한 대책은 어떻게 지금 세우고 있는지 좀 말씀 답변 주세요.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부의장님께서 질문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하수처리 구역을 확대를 하려면은 안성시 그 하수도 정비 기본계획에 반영이 돼서 환경부 승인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희가 2018년도에 그 하수도 정비 기본계획을 전 승인을 받을 때 그 금강면 내우리나 또 대덕면 소연리, 미양면 진촌리 그 일대를 하수처리 구역으로 확대를 하기 위해서 승인을 받아서 올해 그 공사가 착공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연차적으로 아까 조금 전에 그 부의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자연마을이라든지 하천 주변에 있는 그런 마을에 대해서는 기본계획에 반영해서 연차적으로 중장기 계획에서 하수처리장으로 유입시킬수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 지금 감사한데요. 이제 그 조치를 취해주고 계셔서 네, 감사드리고요. 우선 지금 보면은 가장 시급한 곳들이 그 시골에 그 자연마을이라고 아까 말씀하신 이제 몇 가구 없는데 이 몇 가구 없는 곳들이 버려지는 게 뭐 좀 흘러가다가 다시 좀 이제 깨끗해지겠지가 아니라 보면은 그 생활 오수를 직접적으로 그 우리 그 하수로, 그러니까는 하천으로죠. 하천으로 직접 버려지는 경우들이 지금 많이 발견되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특히 요식업들이 지난번 아마 영상도 좀 보내드렸을 겁니다.
예.
예, 그 보신 그 문제점이 있는 그 요식업들, 특히 호수 주변에 있는 요식업들이 아주 교묘하게 그 관을 뽑아갖고 호수라든지 그 하천으로 직접 그냥 버려지는 요런 상황들은 어떻게 단속하고 계십니까?
부의장님께서 또 뭐 많은 제보를 해주셨고 또 설명을 좀 많이 해주셨는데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그 호수 주변에 대해서는 집중적으로 그 지도 점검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 오수관리 팀장님 옆에 있지만은 엊그저께 또 현장 나가가지고 점검을 하던 <laughs> 과정에서 발이 빠져가지고 상당히 좀 힘든 상황도 했었는데 그 요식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집중적으로 점검을 하고 그 부분에서 시설 개선 명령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제 그 환경과 행정사무감사에서 환경과 과장님이 답변하시기로는 지금 환경과, 하수, 자원순환과, 축산정책과 이제들 함께 그리고 보건소, 위생과 이렇게 해갖고 합동 TF팀 꾸려서 그 한마디로 오폐수 버려지고 그 수질을 오염시키는 그런 분들, 그러니까 수질뿐만이 아니라 환경을 오염시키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관리해 나가겠다고 했는데 혹시 하수과장님 같이 그 TF팀 꾸린다는 거 내용 들으셨습니까?
네. 어제 그 과장님 말씀하실 때 <laughs> 예, 들었고요.
방송을 통해서 그냥 들으신 겁니까?
저희가 부의장님께서도 저희 그 하수과 그 지도 점검에 대해서 상당히 어려운 거에 대해서 공감을 하셨고, 그래서 또 보건소하고도 협업을 좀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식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뿐만 아니라 같이 보건소하고 같이 합동 점검을 그렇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환경을 지키려면 지금 하수과가 지금 버려지는 우리 오폐수 생활폐수라든지 아니면 공장 폐수 이런 것들이 철저하게 뭐 공장 폐수는 지금 환경과에서 하고 있고 생활 폐수를 우리 하수과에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우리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는 지금 지금 생활폐수와 공장폐수를 나눠버리다 보니까 같은 하천에 버려져도 생활폐수가 있고 공장폐수가 있지 않습니까? 왜 뭐 운동화 빨래방이라든지 세차장 같은 이제 그런 곳들 이렇게 보면은 같은 하천에 버려지는데 지금 담당 부서는 다른 겁니다.
네.
이랬을 때 내 부서 거 아니라고 그냥 지나가시면 안 되고 발견되는 즉시 여기에 그쪽 과의 거에도 문제가 있다 해서 하셔서 적극적으로 지금 그 관리가 돼서 우리 하천이 살아나야 <clears throat> 자연 환경이 좋아지니까 생태계 복원하고 뭐 녹조를 없애겠다 뭐 가장 오만 가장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 동원해서 오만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해서 지금 자연을 살리려고 하고 있는데 본 의원의 생각에는 버려지는 물, 생활 오폐수 이것이 첫 번째 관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수과 우리 과장님을 비롯한 우리 팀장님들, 담당 주무관님들 긍지를 좀 가지시고 그 환경을 지키는 첫 관문에 우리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좀 어려우시더라도 이 부분은 비용이 좀 들더라도 그 자연마을까지도 자연부락에서 버려지는 부분까지도 철저하게 그 개선될 수 있도록 정화조 교체로라도 정화 안 되면 관로를 묻을 수 없는 곳들은 1대1로 정화조 교체를 통해서라도 이렇게 시정해 나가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부의장님 말씀에 적극 공감을 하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부서에서 적극적으로 관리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황현희 의원님.
네, 그 하수도 요금에 대해서 말씀을 안 할 수가 없는데 그 평균 요금이 총괄 원가의 22.88% 수준, 이 특별회계 감사 보고서가 있는 건데요. 총괄 원가의 22.88%고 그 원가 보상을 위해서는 337.09%의 요율 인상 요인이 있으며 특히 감가상각비와 자본비용 및 이자 비용 등 하수도 경영 악화 현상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게 되어 향후 하수도 재정 건전화를 위한 중장기 경영계획 수립이 필요하다가 그 감사인의 감사 보고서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이게 맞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단기 22년 단기 순손실이 135억 정도 규모였던 것 같은데요.
네.
이게 맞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이 매년 이렇게 손실이 이 정도 규모로 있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거의 평균 그 정도로 이제 나오고 있고요. 이 요인이 물론 그 의원님 저희가 이제 하수도 요구 사용료가 좀 뭐 현실화가 좀 낮은 것도 있겠지만은 그동안에 저희가 그 감가상각비를 많이 그 적립을 못 해놓은 상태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하수도과가 예산이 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 법적으로 원래 그 공기업법에 의해서 감가상각비를 매년 몇 프로 이상 그 적립을 해야 되는데 그 감가상각비가 적립이 안 되다 보니까 좀 이 단기 손실액도 이렇게 많이 나는데 앞으로 좀 작년도부터 계속적으로 감가상각비를 좀 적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은 이 단기 손실액도 조금씩 줄어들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적립 얼마 정도를 하고 있는 건가요?
팀장님.
네, 하수행정팀장 봉희숙입니다. 작년에 2022년 193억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이게 그러면 일반 회계에서 넘어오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작년부터 적립을 하기 시작한 거고 그럼 매년 이 정도 규모로 적립이 계획돼 있는 건가요?
조금 틀릴 겁니다. 그게 그 평균적으로 한 90억 정도 되고요. 의원님, 저희가 이제 결산을 보다 보면은 연말에 작년 <clears throat> 올해 그 동기업 같은 경우에는 내년도 3, 4월에 이제 결산을 보지 않습니까? 그럼 결산을 해보면은 거기에 감가상각비 비율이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 금액 자체도 조금씩 변동이 있습니다.
결산을 봤을 때 나오는 감가상각비 소요액만큼 적립을 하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거네요. 어쨌든 매년 손실이 한 135억이었는데 앞으로는 감가상각비 적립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 규모는 아닐 것이다, 앞으로는.
점점 조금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하수도 사업 단체, 지방자치단체의 요금 현황을 보면 전국이 현실화율이 46%인데 안성의 경우 22% 수준이더라고요. 이게 정부에서도 하수도 요금 현실화에 대한 방침이나 권고가 있을 텐데 어떤 내용인가요?
좋은 말씀 해주셨고요. 의원님, 저희가 그 환경부에서 저희 상수도나 하수도 공이 똑같습니다. 그 권고 기준율이 70%입니다. 이 70%라는 기준은 공기업이다 보니까 또 공공재다 보니까 100% 원칙은 뭐 민간 기업 같은 경우에는 수입 플러스 지출해서 0이 돼야 되는데 저희가 또 영리를 목적하는 기관은 아니다 보니까 100%까지는 너무 시민들의 국민들의 부담이 크다 보니까 70% 선까지는 현실화를 맞춰야 되지 않겠냐, 그 권고사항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게 오래 시간 지켜지지 않으면 혹시 뭐 페널티 같은 것도 있나요?
페널티가 있습니다.
아, 페널티가 있어요?
예, 어떤 거냐면요.
네.
저희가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2년마다 공기업 그 평가, 경영 평가를 받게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그 경영 평가에는 그 지표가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그 경영 개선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냐, 지방자치자에서. 그래서 요금 현실화율을 적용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은 지자체나 의회에서 적극적으로 협의를 해가지고 현실화율을 어느 정도 반영을 했냐에 따라서 점수가 많이 등락이 되기 때문에 거기서 많이 페널티를 좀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어쨌든 국비나 받을 때 이렇게 페널티가 적용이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국비 그 페널티는 아니고요.
네네.
경영평가 때, 예.
아, 경영평가를 낮게 받으면 또 어떤 저기가 있는 건가요? 영향이 있는 건가요?
아무래도 그 어떤 그 재정적인 면도 있겠지만은 재정적인 면은 저희가 뭐 환경부하고 저 안성시가 그렇게 뭐 관계가 나쁘진 않습니다. 저희도 뭐 의원님들 잘 아시다시피 저희가 국비 사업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또 환경부하고 접촉을 하고 있어서 뭐 현재까지는 국비 보조금에 대해서는 크게 페널티를 받은 적은 없습니다.
그럼 어쨌든 <clears throat> 이게 결국은 하수도 사용 요금을 올려서 시민에게 돈을 걷느냐 아니면 그냥 일반회계에서 돈을 가져오느냐 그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근데 의원님 그건 거를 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공기업은 공기업 특별회계에서 수입과 지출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타회계에서 저희가 불가피하게 지금 하수도 공기업이 조금 낮다 보니까 일반회계에서 지원을 받고 있는 건데 그 부분은 우리가 하수처리 구역 내에 있는 인구 그 시민들이 납부하는 금액 있지 않습니까? 그게 사용료인데 일반회계에서는 하수처리 구역이나 외지역에 있는 분들도 다 세금을 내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면은 조금 형평성이 어긋나기 때문에 향후 저희가 조금 안정이 될 때까지는 좀 공기업에서 좀 지원을 받더라도 향후에는 좀 현실화에 좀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또 공기업의 어떤 경영 상태가 정상되면은 일반회계에서 받는 거는 좀 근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요금 현실화가 너무 안 돼서 일반회계에서 많은 액수를 가져오면 하수도를 이용하지 않는 시민들까지도 주머니에서 세금을 내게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형평성이 좀 어긋난다라는 말씀이신 거고 그 얘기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네. 네, 네.
어쨌든 하수도 요금 현실화가 안 돼서 시민의 세금으로 메워야 되는 건 사실인 거잖아요. 그리고 이게 오랜 시간 지금 누적되면서 전체 부채율이 1,379억 원이 맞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혹시 팀장, 예.
네, 하수행정팀장 봉혜숙입니다. 저번에 결산서에 보고드렸듯이 지금 저희 부채 총계가 4,482억 정도 되거든요.
4,482억 원이요?
예, 거기에 유동부채하고 비유동부채가 있습니다.
네.
유동부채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BTL 저희 사업한 거 임대료라든가 뭐 미지급 비용 뭐 그런 거 해당되고요. 비유동부채는 장기 미지급해서 BTL 임대료 나가는 거 그게 부채 총액입니다.
아, 근데 어쨌든 전체 규모가 4,482억 원 수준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결산 기준으로. 네네.
네. 어쨌든 이거를 장기적으로라도 단계적, 장기적 조금씩이라도 현실화를 하는 게 궁극적으로 나중에라도 차라리 우리 안성 시민들한테 도움이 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시에서는 의회가 인정을 해주면 인상을 할 계획은 있는 건가요?
작년도에 의원님들이 적극적으로 또 도와주셔가지고 저희가 매년 이제 2027년까지 매년 7.5% 인상을 세울 계획입니다.
아, 작년 연말에 말씀을 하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27년까지 몇 프로라 매년?
예, 예. 2027년까지 5개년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7.5%씩 매년 그렇게 인상이 되는 겁니다.
네네네. 아, 네. 그때 연말에 의회랑 이야기를 하신 거죠?
네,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7.5%씩 인상을 하면 어느 정도 27년도에 정도 가면 현실화율이 어느 정도가 될까요?
현실화율이 지금 뭐 조금씩 그 차이는 있겠지만은 저희가 지금 산출한 근거에서는 한 34%까지 올라갈 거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전국 평균보다는 12%나 낫네요.
예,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의회 의원님들이랑 얘기하셨다고 하니까 원래 잘 추진하셔서 예, 계획대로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하수도과 소관 업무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마치겠습니다. 고상영 하수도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오전 일정을 마무리하고 점심 식사를 위하여 2시까지 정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